지금 뭐해? <laughs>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뭘 들고 왔냐면요, 울산의 명물 쫀득이입니다. 쫀득이가 들어보니까 이 울산에서만 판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저희가 성남동 두 곳에서 쫀득이를 공수해 왔습니다.
이 날도 더운데 쫀득이 산다고 진짜 쫀쫀하게 너무 더웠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거는 기름으로 튀긴, 여러분 예전에 어린 시절 많이 드셔보셨죠? 안 드셔보셨다고 거짓말 하지 마세요. 다 압니다. 이거는 제가 기름으로 튀긴 쫀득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선배 들고 계신 거는 버터 오징어 구이 하는 기계로 구운 쫀득이에요. 이제 저희가 오늘 이거 두 개에 대해서 이제 맛 비교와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왜 요 두 군데만 샀어요? 조금 성남동에 좀 더 있지 않나요?
그렇죠. 제가 여기를 두 군데만 산 이유가 있어요. 인터넷과 많은 이제 주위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수소문해서 이제 찾으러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아, 맛있는 걸 가지러 가겠다 딱 갔는데 첫 번째 집이 망한 거예요. 망했어요. 그냥 망했어요. 완전히 망해. 가게가 없어요.
아 진짜? 아.
그래서 이 슬픈 마음을 가지고 이제 이 두 집을 사고, 여러분 500원짜리가 어디 있어요 세상에. 500원짜리 쫀득이를 사기 위해서 머나먼 길을 갔습니다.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제 눈에 띄었던 거는 임대, <laughs> 점포세, 세 놓습니다. 나라 경제가 엉망이야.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색깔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버터로 구워가지고 라면 스프를 뿌린 건데 딱히 없어요. 스프가 지금 화면에 안 보이시죠?
스프가 좀 빠진 건가? 색이 좀 많이 연하긴 하네요.
자, 이 집은 기름으로 이제 튀긴 집인데 스프 자체가 달라요.
근데 화면이 좀 다 못 잡는데 색깔이 훨씬 진해요 여기요.
제가 이제 비교를 해보려고 A4용지 위에 하얗고 하얀 순백의 A4용지 위에 한번 놔둬봤는데
실수냐? <laughs>
어때요? 감성적이었어요? 화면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이쪽 두 개 집이 튀긴 집이고 이쪽 두 개가 이제 구운 거예요.
자세히 보면 확실히 티가 나네요.
튀김은 이제 튀겼다 보니까 튀김 비슷하게 좀 된 것 같아 보이시죠? 이런 것들. 제 손이 예쁘지가 않네요. 자, 이 버터 같은 경우는 반질반질해요. 한번 놓으면 밑에 기름기가 이렇게 묻고 하더라고요. 근데 소스는 튀김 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소스와 이 조화가 제법 잘 어울려요. 지금 이 튀김과 길이는 둘 다 비슷해요. 외관상으로는 바로 티가 나요. 튀겼다 보니까 이렇게 튀김이 좀 묻어있고 하나 좀 구웠다 보니까 좀 보기에도 촉촉하고 기름기가 좀 많아 보여요. 둘 다 어차피 몸에 좋으려고 먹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냥 이제 자기가 먹고 싶은 건 그냥 먹는 걸로. 색깔부터 좀 또 다르네요. 스프에 따라서.
노란 가루다 보니까 좀 연해 보이고, 이거는 이제 라면 스프다 보니까 좀 빨갛게, 이것도 지금 라면 스프예요. 약간 스프인지 고춧가루인지 모르는 것들이 지금 조금 조금씩 묻어 있거든요.
버터가 확실히 좀 색이 연하죠. 두 개를 비교하면은 이게 실제로 보면은 육안으로 확실히 구분이 될 정도로 색깔이 달라요.
지금부터 한번 드셔보실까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제 이름 없는 노점상에서 산 쫀득인데 이게 버터로 구웠는데 스프가 치즈 갈릭이에요. 이거는 라면 스프. 아 이게 사온 지 조금 시간이 지나서 조금 딱딱해졌는데 그래도 여전히 좀 촉촉해 보이네요.
아, 역시 이런 건 그냥 씹어야 돼요.
어떠세요? 이게 두 번째로 잘 나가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이게 버터 향기가 확 나요. 진짜 버터를 구워서 되게 말랑하고 촉촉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갈릭 맛을 되게 선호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쫀득이에서 약간 이태리의 향기가 느껴지는데요, 이거. <laughs>
쫀득이에서 이태리안 게. 그럼 저도 한번, 저는 교양 있게
<laughs> 이쑤시개가.
이쑤시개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손으로 먹네요.
보이시죠? 반질반질한 게 이게 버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어때요?
이 치즈의 향이 강한데 끝에 이제 갈릭 맛이 조금 나요. 조금 시간이 좀 되다 보니까 조금 딱딱한 편입니다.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약간 뭐 한식파예요?
네, 저는 오리지널 한식파로서 제가 쪼물리에거든요. 쪼물리에. 여러분 쪼물리에 아세요? 쫀드기 플러스 소믈리에. 제가 이제 다음 걸 한번 평가를 해볼 건데 중요한 거 있죠? 자, 물 한 잔씩 제가 갖다 드릴게요. 맹물로 입을 헹구고 난 뒤에 한번 맛을 봐야 또 이게 정확한 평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러면 이제 스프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휴지가 놓아주질 않네요, 쫀득이를. 저도 손으로 먹겠습니다. <laughs> 안 되겠어요.
손으로 먹게 돼 있다니까요, 이게.
손으로 먹을 수밖에 없네요.
<laughs> 어때요?
라면 스프를 뭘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씹다 보니까 이게 버터 오징어 구이를 하고 난 뒤에 이걸 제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버터 오징어의 맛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쫀득이에서 버터 오징어의 맛이 난다.
이것도 한번 이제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스프 맛이, 아, 역시 이게 마법의 스프라는 게 느껴지는 게 버터가 좀 느끼할 수 있는데 이 스프 맛이 완전 짭조름해가지고 이거 확 잡아줘요. 이겁니다. 이게 베스트예요? 스프?
스프 맛이 제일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역시 쫀득이에는 왜 스프가 필요한가를 알려주는 맛입니다, 이거.
스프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쫀드기 파는 곳마다 전부 다 라면 스프가 또 제각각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둘 다 좀 식어서 조금 딱딱한 면이 있어요. 이게 굽기는 구웠는데 스프 맛보다는 치즈 갈릭 맛이 비슷한 시간대에 산 건데 훨씬 말랑하고 촉촉해요.
버터로 굽고 치즈를 뿌려서 같은 버터와 치즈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색깔도 좀 많이 차이가 나요. 기름기도 차이가 나고.
이게 한 1분 정도, 1분 안 되게 버터 오징어 구이에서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냥 눌러 놓는 게 아니고 눌렀다 뺐다 눌렀다 뺐다 아주 장인 정신으로 얼마나 이렇게 하시는지, 이게 또 많은 피와 땀과 노력이 들어간,
그런데 이게 지금 쫀득이가 2,000원이라는 거에서 좀 세월의 흐름을 느끼네요. 예전에는 뭐 500원이면 충분히 먹을 수 있었는데 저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는 이게 무슨 2,000원이라.
여기서 약간 좀 차이가 나는데 저는 1,000원에 먹었습니다.
<laughs> 2살밖에 차이 안 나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것도 한번 맛을 보고,
여기가 뭐 어디 어떤 가게라고 하셨죠?
여기가 커피하우스인데요. 커피하우스에서 왜 쫀득이를 파느냐, 이 집이 참 역사가 깊은 집이에요. 일단은 쫀득이만 20년 동안 한 외길 인생의 집이고요. 일대 할머니가 계셨을 때 이게 이 집이 핫도그하고 이 쫀드기가 되게 유명했어요. 제가 그 핫도그 많이 먹었었거든요. 할머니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그 할머니를 이어받아서 어머니께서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자부심이 엄청나시더라고요. 기름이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사전에 제가 연락한 거 하나도 없이 급습했는데 급습한 것 치고는 기름이 너무 깨끗했어요. 총 5가지 맛을 다 보여주려고 하셨는데 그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2가지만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스프 맛이랑 그 다음에 똑같이 치즈 갈릭 맛이거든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둘 다 여러 가지 맛이 있는 가게라는 건가요? 둘 다?
네. 둘 다 5가지 맛이 있어요. 일단 맛 종류가 방금 보여드렸던 스프, 그 다음에 두 번째 잘 나가는 게 치즈 갈릭.
오.
어린이들 입맛에 되게 잘 맞는 바베큐 맛이, 불고기 향 비슷하게 나는 맛이 있고, 그 다음에 양파 맛이 있고요. 요즘 매운 게 대세잖아요. 이제 여기 어머니께서는 이제 캡사이신 분말 가지고 이게 매운맛을 대조를 하시는데 아까 하나 먹어봤는데 죽겠더라고요. 정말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한테만 이걸 먹을 수 있는.
예전에 라면 스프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laughs> 5가지 맛 중에서 하나씩 골라서 먹는. 아까 거랑 차이점이 있다면 요거는 튀긴 거네요.
버터로 구운 거고요. 이거는 튀긴 겁니다. 어릴 때 제일 많이 보던 거는 솔직히 이제 버터로 구운 거보다는 튀긴 거 아닐까요? 이게 어머니가 이 튀김의 정도를 적당히 해주세요.
감자튀김인데? <laughs>
바삭하게 해주시는 것도 있고 좀 모락모락하게 해주시는 것도 있는데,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알잖아요. 레어냐, 미디움 레어냐, 미디움이냐, 웰던이냐, medium well-done이냐. 약간 쫀득이에서 고기의 맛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요거는 미디움입니다.
쫀득이에서. 튀김은 어차피 뭐 책상 다리 튀겨도 맛있다고 하는데 이 쫀득이랑 만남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물부터 이렇게 한 잔 하시고.
아, 제가 실수를 했네요. 쪼물리의 가르침을 따라서. 자, 그러면 이제 치즈 갈릭 하나 맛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튀겨져가지고 이게 두 개가 붙어있네요.
어떠세요?
약간 단데요? 아까 치즈 갈릭이랑 맛이 또 달라요. 버터 맛이 빠지니까 훨씬 덜 느끼하고, 근데 좀 달아서 약간 단짠 단짠.
너무 맛있게 드시고 계셔가지고 저도 이게 예상치 못한 두 개 1타 2피를 하게 되네요.
튀김에 튀겼는데 안 눅눅해요, 지금. 그것도 바삭하진 않고요. 쫀득한 식감이 살아있어요, 안에.
바로 미디움이죠. 쫀득이게 미디움입니다.
그래서 거의 고급 레스토랑이네요, 쓰는 표현은.
쫌믈리에로서의 이런 고급스러운 표현이 필요합니다. 맛 표현이.
왕건이. 아, 아니네요. 왕건이가 아니네. <laughs> 왜 이렇게 다 짧죠, 쫀득이가?
어렸을 때는 저희가 긴 거였잖아요. 요즘에는 파는 걸 보니까 이제 짤막짤막하게 이게 사이즈가 제일 잘 나오는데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그렇네.
요걸 이제 한 뭉타리 들고 튀긴 게 2,000원이고 2,000원짜리가 있고 3,000원, 5,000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사하신 어머니의 피셜에 따르면 군대에 들어간 친구들한테 보내주기 위해서 이거를 몇만 원치 사가지고 택배로 보내주기도 한대요. 군대에.
와, 다른 지역에서도 먹으러 온다고 하잖아요.
택배도 가능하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직접 배달해야 된다면.
역시 배달의 민족. 물 마시니까 약간 콜라 먹고 싶네요.
이 집이 커피도 파니까 아메리카노와 쫀드기 나쁘지 않.
스프 맛을 한번 맛보겠습니다.
아까 했던 스프보다는 스프의 양이 더 많아요. 이 스프의 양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제일 맛있는 조합을 해달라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 스프 맛을 알 것 같아요.
저도 여기에는 이의가 없습니다. <laughs> 이 중에서 제일 제 취향이에요, 이거.
사심 가득한 방송을 현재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똑같은 쫀드기를 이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소문에 의하면 대부분의 쫀드기는 연필심 쫀드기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근데 세상에 연비심이 이렇게 짧은 데가 어디 있어요?
잘라서 먹기는 편해졌는데 길다란 쫀드기를 질겅질겅 씹는 그 맛이 좀 없어져서 좀 아쉽네요. 너무 세련돼졌는데요, 쫀드기가?
그 맛을 느낄 수는 있어요. 쫀드기를 한 3개 이상을 한 번에 드시면은 <laughs> 질겅질겅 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3개 찝어서 씹히지가 않네요. <laughs> 질겅질겅 씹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났는데 어떻게 이게 튀김이 계속 남아있는데?
단골 손님이 알려준 팁이 있었어요. 제가 잠깐 촬영 갔을 때 요거를 식었을 때는 전자레인지에서 15초, 정확하게 15초를 돌려주면 맨 처음에 튀겼을 때 그 맛이 난다면 단 16초를 튀기면 안 된다. 16초를 튀기면 딱딱해지고 정확하게 15초.
마법의 시간 15초.
네, 와트수는 상관없습니다. 튀긴 건 딱딱해요. 솔직히 시간이 지나면. 버터 하시는 어머니 얘기하시더라고요. 버터로 구운 거랑 튀긴 거랑 다른 점은 시간이 지나도 딱딱해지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고 먹다 보니까 확실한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성남동에 가서 울산의 명물인 이 울산 쫀드기를 두 곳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는데요. 타 지역에서도 이 쫀드기를 많이 먹으러 온다고 하는데 한번 저희 영상을 보고 성지순례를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오늘 조금 아쉬웠던 거는 오늘 두 가지 맛밖에 못 봤잖아요. 전 이제 나머지 세 가지 맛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